벽걸이티비 설치 후 선정리 고민되는데요. 업체에 맡기면 10만원 정도의 비용이 드는데요. 알아두면 혼자서 2,000원에 해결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우선 검색창에 키스톤 잭을 검색 구매 후 위아래 콘센트 케이스를 제거 후 인터넷선을 위쪽 콘센트 안쪽의 연결관을 통해 아래로 밀어 넣어 준 후 선을 빼줍니다. 아래쪽 콘센트의 키스톤 잭을 분리 후 내려준 인터넷선을 꽂아주고 콘센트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. 구매한 키스톤 잭은 콘센트에 조립, 콘센트 케이스를 다시 조립해주면 끝입니다.